안녕하십니까, 그레이시 스파입니다. 저희 오늘은 얇은 티셔츠를 입은 상태에서 상대방한테 깃초크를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보통 이제 주짓수를 하면은 이제 두꺼운 도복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크로스 choke, 깃초크가 바로 가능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도복을 입고 있다고 하면은 바로 손을 크로스로 얽은 다음에 이제 상대방한테 가까이 붙어서 크로스 초크 바로 걸 수가 있는데요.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, 얇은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 이게 너무 얇고 이제 잘 늘어나기 때문에 이대로는 뭐 똑같은 그립을 잡는다 하더라도 이제 초크가 안 걸려요. 그럴 때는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드에서는 반드시 헤드 컨트롤 갖고 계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걸 놓는다 그러면 상대방이 날 바로 때릴 거기 때문에 헤드 컨트롤 반드시 잡고 있으셔야 되고, 붙은 상태에서 이제 반대손이 올라붙어서 상대방 티셔츠 뒤쪽을 말아 올릴게요. 지금 잘 보이시나요? 잘 모르겠어요. 티셔츠를 말아 올려서 뒤쪽에 로프를 만듭니다. 로프를 만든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이제 전달을 해줄 거고요. 그리고 머리를 잡고 있던 손이 안으로 들어간 다음 반대로 전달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잡아주고 어깨각을 밖으로 벌려주면서 크로스로 탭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상대방이 머리를 막 계속 들려고 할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로프를 전달하러 내려가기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상대방이 헤드 컨트롤 벗기고 또 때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머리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티셔츠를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목 밑에 있는 공간을 벌려서 이 안으로 손이 들어갈 수 있다면 여기서 이지키엘 초크로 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전완근 잡아주고 네, 이렇게. 또 한 가지는 목 밑에 공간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손을 집어넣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고 하면 상대방 팔 쪽으로요. 어깨를 타고 들어가서 이지키엘 초크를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붙은 상태에서 티셔츠를 끌어올리고 잘 잡아서 로프를 만들었어요. 그때도 머리는 계속 잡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, 팔 쪽에 있는 공간을요 벌려서 안으로 들어간 다음 내 팔 쪽을 잡고 이지키엘 초크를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도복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cross choke, 깃 choke, 뭐 이지키엘 초크 여러 가지 뭐 베이스볼 초크 다 걸 수 있지만요. 이렇게 티셔츠를 입은 상태에서도 여러분들이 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연습을 하시면 실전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뭐 버리는 티셔츠가 있으면 한 번쯤 연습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